화재와 그리고 이곳 촛불에 함께하기 위해서 광주에서 올라오셨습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 김연희님의 아버님 김상민 선생님을 끝까지 함께 싸우겠다는 결심을 담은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2구 이태원 참사로 희생된 24살 김연희의 아빠입니다. 우리 연희는 2022년 8월에 서울에서 직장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희망하고 꿈꾸었던 회사에 취업을 하고 그 꿈 많고 인생이 구발리 같은 청춘이었습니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떠밀려 압사의 순간까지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난 딸아이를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찢어지고 피눈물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태원 참사 다음 날인 10월 30일 아침 6시에 딸아이에게 전화를 해서 참사를 인지했고 오후 4시에 넘어서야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우리 아이를 찾아서 서울 시내를 무작정 헤매이던 그 잔인한 10시간 동안 저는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 부모로서 자식을 잃고 정신없이 서울 시내 병원들을 헤매있던 시간들을 생각하면 1년과 천년을 저버린 이 천인공노할 국가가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매년 이태원에서 할로윈 행사가 열렸었고 국가는 늘 국민들의 생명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에서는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국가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30여 년 전 성수대교 붕괴 참사 때에는 KBS 뉴스의 사망자의 성명, 나이, 주소, 직업까지 신속하게 발표하고 국무총리는 대통령의 사의를 표하고 서울시장은 경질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사를 무겁게 대하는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는 국가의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하지만 이태원 참사 때는 어땠습니까? 참사 이후 500일이 다 되도록 그날의 진상규명은 아직도 이태원의 골목 속에 묻혀있고 국민 생명 안전을 지키는 책임져야 하는 후왕무치한 권력자들은 아직도 정치적 책임 있는 자세는 고사하고 여전히 자리에 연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 이태원에 군중유차를 방치한 근본 원인을 알고 싶습니다. 희생자들의 살려달라는 비명소리를 그 아비규환 속에서 더디기만 했던 응급구조 과정을 우리는 알고 싶습니다. 희생자들을 임시 안치한 다목적 체육관에서 신원을 확인하고 신속히 유가족들에게 연락하지 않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알고 싶습니다. 내 아이가 그 어디선가 고통스럽게 살아있을 것 같은 실낱 같은 희망을 갖고 하루 내내 서울 시내를 헤매었던 그 가족들은 안중에도 없고 희생자들을 서울 경기 지역병원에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놓고 오후 늦게서야 연락한 그 원인을, 그 이유를 우리는 반드시 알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 발생 후에 대국민 담화 발표를 하면서 국정의 최우선 순위를 본건 사고의 수습과 후속 조치에 두겠다고 했었습니다.
본건 사고의 원인을 철저히 조사하고 향후 동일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허울 좋은 소리에 불과했습니다.
아하. 야, 이 새끼들아! 어디를 기어들어와, 이 새끼들아!
그래서 저희는 기나긴 수간 동안 아스팔트 위에서 경찰과 국가와 사투를 벌이며 국회 입법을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늘 무조건 옳다며 어떠한 변명도 해서는 안 된다던 대통령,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지도 못한 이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끝내줘버리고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 행사를 하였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주원인 이 주권국가에서 우리 국민이 화답할 차례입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이제 곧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심은 천심이라는 진리를 보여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그 길에 함께 하실 거죠? 가짜 공정과 상식이 아닌 진짜 공정과 상식이 살아있는 국민의 생명을 중시하고 인권을 중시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9월.